와, 친구들 반가워요. 자, 면접을 보게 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떨리나요? 오늘 너무 이쁘게 입었어요. 선생님 한 말씀 해주세요.
나요?
네. 얼굴 아, 선생님 미남이세요.
아이고, 그런 거는 다 자를 거죠.
하하하. <laughs> 여러분, 지금 도제 여기 도제 뭐지? 그 매칭 박람회는 이렇습니다. 와, 잘 안 나오나요? 매칭 박람회는 이렇게 칸막이를 놔두고, 지금 코로나지만 이렇게 칸막이를 다 때려 놔두고 마스크를 끼고, 어머 어머 이거 돌아가네? 끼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산학일체형 도제학교 경북여상업고등학교 제4기 참여기업 학생 매칭 박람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경북여상업고등학교의 교목을 맡고 계시는 손병주 목사님의 기도 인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긴장되지? 걱정하지 마. 여기 있는 분들 너희 심판하는 분이 아니고 너희 뽑아줄 분이니까 알았지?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지만 또 열심히 기업들을 잘 발굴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려운 중에 좋은 마음으로 귀한 아이들을 같은 식구로 생각하고 함께 하기로 작정한 우리 27군데 회사 가운데 주께서 복을 주시고 어려운 때 낙심하지 않고 더 오히려 길을 찾고 또 새로운 길을 찾는 발굴하는 귀한 회사들에게 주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또 36명의 귀한 아이들 도제학교라는 새로운 과정의 길을 걷기 위해서 두근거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긴장하지 않고 자기의 실력을 잘 발휘해서 정말 필요한 회사와 좋은 아이들이 잘 연결되는 복된 시간 되게 인도하시고 이 일을 위해 친히 귀한 학교를 방문한 모든 우리 회사 관계자분들과 또 학교에서 수고하신 모든 쌤들 가운데 함께 은혜와 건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가 이들 인생 가운데 참 의미 있고 회사 가운데 유익한 시간 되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굳게 다하여 경례.
먼저 이렇게 비가 오는 궂은 날씨 가운데서 저희 학교를 방문해 주신 우리 기업 관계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요즘 기업 환경이 매우 어렵죠. 저희 학교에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 떨려요. 다들 화이팅!
몇 군데 처음이야?
네, 처음이에요.
잘해. 긴장되지? 파이팅.
오, 처음이야.
네?
해봤어? 한 군데 했어?
아니요.
마음이 어때?
네?
마음이 어때?
떨려요.
아니, 고등학교 면접이 힘들어, 이게 힘들어?
이거요. <laughs> 아, 아니요.
진짜?
근데 그때는 이런 면접 아무것도 안 해봐서 그때가 더 떨렸어요, 솔직히.
지금부터 경험했으니까.
네.
잘해. 파이팅.
감사합니다.
어땠노?
네? 아, 네, 떨려요.
만족해? 실력 발휘 다 했나 못했나?
아니요, 못했어요. 처음이에요, 쌤.
그래서 거기 보면 직접 본인들이 했던 일들을 다 올리기 때문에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우리 회사에서 궁금한 게 있어요?
이쪽 일하고는
좀 이따 선택하실 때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문제학생하고 인터뷰하면서
민주 지금 마음 지금 <laughs> 여기 임플란트 준비해왔나?
<laughs> 네. 네. 집이랑 가까워서 여기 꼭 떼고 싶어요.
그럼 그걸 딱 말해라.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중간중간에 하여튼 저는 꼭 가까워서 꼭 하고 싶다고 내 마음속에 원픽이라고 말해라. 진짜로. 맞노?
저 지금 두 군데예요.
잘 되고 있나?
아, 모르겠어요. <laughs> 느낌이요?
느낌 있잖아. 올리 일부러 춘천복 입고 왔네. 잘했다. 아, 잘했다 진짜로. 좀 차별화 되는 것도 좋고.
지금 완전 이게 얼짱 각도로 찍으셔야죠.
네가 나와, 네가. 다음 할 때 있지?
네.
어디고?
아직도 안 정했어요.
네가 마음속에 찜해온 데 있지?
네.
많이 지금 긴장되고 하지, 그죠?
네.
잘해.
가져요.
될 거다. 걱정하지 마. 아, 파이팅.
화이팅!
찍고 있다. 이렇게. 아, 거꾸로.
잘 맞나?
올라가노.
<laughs> 찬조 화이팅! <laughs> 두 사람이 좀 닮았다, 약간. 니 뭐 잘못해보고, 어? 뭐 하고 있노?
네?
뭐 고치고 있노?
아, 저 이거 잘못 적었어요.
무슨 질문이 지금 제일 쇼크가더노?
저요? 반려동물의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럼 출생시장이나 뭐 임마. 서문시장이 커야지. 쌤, 다, 쌤 반이야? 격려의 한마디 제자에게.
아니요.
니 너쌤 와가 좀 힘이 되나?
네, 힘이 되죠.
아, 건성건성 그냥 영혼 없이 그냥. 야, 이거 만약에 1년 전으로 돌아가면 넌 도저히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난 한다. 지금 좀 너무 아,
그지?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한 군데서 오래 했다고?
네.
왜?
뭐 되게 뭔가 그 생각하시는 그게 되게 트렌디하세요.
뭔가 뭔 질문한데 니한테?
<laughs> 일단 긴장을 좀 풀고 자신의 진짜 성격 그런 거 말해달라 하셨어요.
니가 가고 싶었나 저게?
네.
아 진짜?
네. 이번에 또 그 신사옥 지었어요.
괜찮네. 니가 말하지. 그럼 오고 싶다고.
네, 그래서 막 저희는 저분이 설명해 주셔서 저희는 이 카드로 찍고 들어가서 보안이 되면서 제가 막 그 사원증 카드 꼭 목에 걸고 싶습니다.
아, 잘했네.
이렇게
잘했네.
너무 떨린다.
놀이도 했어요.
잘했다. 오늘 단장에서 보기 좋네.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저 은일 꼭 가겠습니다.
이러고 다른 데 가면 영상 찍어야 되는데.
<laughs> 네, 지워야죠. <laughs> 이거 잘라야죠, 편지.
알았어.
이거 유튜브 올라가요?
안녕.
올릴만 하면 올리고.
<laughs> 안녕.
뭐야, 자꾸 안녕이야.
여기는 경북여상 공주.
아, 시끄러, 시끄러.
<laughs> 너무
어땠노?
저 진짜 떨려서 다 떨어질
떨리고요. 일단 혹시나 후배들이 본다면 도제는 떨어지더라도 한 번쯤은 꼭 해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면접 연습도 되고 단서도 써보고.
그런 것 같아.
지금 심장이 너무 쿵덕쿵덕한데 3학년 때 되면 얼마나 더 쿵덕쿵덕할까요?
네, 막상 면접하러 가면 안 떨려요.
아니야, 난 떨려. 여러분, 저의 이력서입니다. 예쁘죠?
개인정보입니다.
아 맞다, 개인정보. 우리 집 보지 마세요. 우리 집 찾아오면 안 돼요.
응.
긴장하면 진짜 많이 떤단 말이에요.
다 그래. 긴장감 떨지.
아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저가 아니어도 떨어요. 저는 그때 그 하는 거 거기 갑자기 들어가면 제 차례가 아닌데도 막 떨린단 말이에요.
응. 응.
들어가기 전부터. 근데 오늘은 안 그런 거예요.
어.
이게 왜 아닌 이유가 그거 같아요. 제가요 계속 오자마자 계속 아 여기 사람은 내가 아는 사람들이다, 내가 아는 사람들이다, 내가 아는 아저씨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어.
처음에 딱 그래서 그 다음에 다 편해졌어요.
다행이다. 그러니까 처음에 약간 멘붕 오면 계속 멘붕 오는데, 그지? 앉아라.
저 보면 안 돼요?
자, 탈탈 틀린 기분 했던지.
근데 저 올 데가 없긴 한데. 오.
촬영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도제반 송희영입니다. 근데 목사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만약에요, 어느 기업이랑 저랑 이렇게 있잖아요.
어,
저는 이 기업을 가고 싶은데 이 사람은 저를 원했어요.
어,
근데 만약에 저랑 마음이 안 맞았잖아요.
어.
그럼 저는 어떻게 돼요?
아, 그거는 너도 끝나고 나면 그 네가 봤던 것 중에 10개잖아.
네네.
그러면 순번을 매겨.
네.
제일 가고 싶은 1, 2, 3, 4. 회사에서도 면접 봤잖아.
네.
똑같이 면접 본 20명 중에서 우리 회사 제일 원하는 사람 1, 2, 3 뽑아.
네.
제일 좋은 거는 네가 one pick, 저기 one pick 하면 딱 끝나지. 근데 그러되는 사람은 거의 없어. 한 명 정도? 나머지는 다 여기서 3등, 여기서는 4등. 그러면 다음 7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 숫자 낮을수록 좋은 거지.
아, 아, 그럼 그렇게 하는
그걸 도제반에서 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도 내고 회사에서도 내.
잘했어?
도제반에 가면 도제에서 다 봐가지고 숫자를 맞추는 거지.
네, 기계 나가.
하이.
연결하는 거야.
다시 소연이에요.
아, 그렇게 하는
어.
여기 올 때까지가 그 은행에 기업에 계신 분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하는 행동, 제 친구를 자, 학생 여러분, 오늘 면접 봐주신 기업에서 오신 인사 담당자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벌써 우리 학교가 네 번째 도제학교 이제 텀을 들면서 오늘 매칭 박람회를 했습니다. 매칭 박람회. 원래는 진짜 어렵잖아요. 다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취업 자체도 민간 기업 자체가 거의 안 되죠. 있는 기존 시스템도 지금 구조조정으로 어떤 인건비 부담을 줄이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에서 무려 27개 회사를 발굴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는 그냥 도제에 그냥 집어넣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괜찮은 기업, 예를 들면 뭐 스타 기업이나 또 강소기업이나 이렇게 대구시나 국가에서 나름 검증된 기업들만 그 중에서 선별해서 저희가 하기 때문에 꽤 괜찮은 기업들 무려 27곳에서 29명의 도제반 운영 인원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후 강당에서 그 27개 회사에서 인사 담당자가 다 직접 오셔서 3시간, 4시간 가까이 길게 아이들을 면접 보면서 많은 데는 한 회사에 한 20명 이상 면접 보기도 했고, 뭐 적은 회사는 뭐 하여튼 적은 회사도 한 거의 20곳 가까이, 많은 회사는 넘겠군요. 하여튼 그래서 아이들도 개인적으로 많은 사람은 뭐 12, 3군데까지 면접 받고, 적은 사람도 개인적으로 한 7곳, 8곳 정도를 면접을 봤죠. 이거는 진짜로 일반 어디 취업 박람회 가도 이럴 경우는 없잖아요. 근데 정말 괜찮은 5분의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참 감동적이었던 게, 나는 코로나 때문에 기업에서 정말 참여율이 저조할 거다라고 걱정을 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초반부에 그 담당 부장님이 이제 업체를 컨택하러 다닐 때 막 손사래 치는 거죠. 우리 지금 있는 인원도 줄여야 될 입장인데 더 많이 못한다. 그런데 진짜로 하여튼 끈질기게 끈질기게 이런 도제라는 좋은 제도가 있고, 또 어렵겠지만 지금 이렇게 도제반으로 편성을 하면 기본적으로 1년 반 정도 이 회사에서 근무하고, 그러면 좋은 게 뭐냐니까 이직률이 현격하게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의 실제적인 고민은 괜찮은 사람 뽑아가지고 2, 3개월 동안 이제 실컷 이제 인수인계 다 하고 인턴 사원 지났더니만 갑자기 휙 이직해버리면 그 회사로 봐서는 대단히 리스크가 큰 거죠. 2, 3개월 동안에 인수인계 했던 그 기간을 또 새로 해야 되니까. 그리고 새로 오는 신규 사원마저도 이 회사에 계속 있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근데 도제는 이제 2학년 2학기부터 하는 거니까 1년 반 정도 거의 이제 의무적으로 그 회사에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아이가 특별한 이상이 없는 이상은 회사에서도 1년 반 정도 있으면 다 업무를 파악하고 또 팀 간의 어떤 관계, 대인관계가 워낙 좋아지기 때문에 거의 이상 없이 이제 딱 소프트 랜딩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더 어려울수록 회사로 봐서는 이 도제라는 검증이 충분히 될 수 있는 이 과정을 가지는 게 훨씬 더 회사로 봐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참 이게 코로나 때문에 걱정했는데 오히려 더 좋은 케이스 같고, 또 솔직히 학교로 봐서도 작년에 비해서 도제 신청한 인원들이 객관적인 지표로 봐도 작년에 비해서 훨씬 더 괜찮은 재원들이 도제 쪽으로 몰리는 거죠. 왜냐니까 이제 지금 경기가 많이 불안하니까 차라리 3학년 때 대해서 취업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보장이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도제 들어온 회사의 어떤 재정적인 상태도 괜찮고 복지도 괜찮고 그런 필터링된 회사가 들어오니까 차라리 2학년 2학기 때 내가 원하는 도제 회사에 이렇게 지원해서 도제가 되면, 도제반으로 편성되면 좋은 거죠. 좋은 거죠. 하여튼 잘 돼서 감사하고 또 도제반으로 편성될 29명 인원들도 정말 이 자리가 쉽지 않은 자리인 줄 알고 또 어려운 면접을 다 통과해서 합격될 거니까 진짜 힘있게 감사한 마음으로 잘 적응하고 또 하루빨리 그 회사에 맞는 사람으로 잘 서로서로 이렇게 조율해가면서 학교랑 회사랑 또 가정이랑 잘 조율해서 여러분의 미래를 향해서 잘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여튼 오늘 고생하셨고 도제로 수고하신 모든 부장님이나 또 선생님이나 담당 관련 쌤들 참 애쓰셨고 또 참여해주신 27개 회사에 한 50명 넘게 오신 것 같아요. 인사 담당자들 정말 감사하고 비 오는 중에 학교까지 출장 오셔가지고 감사하고 또 우리 36명의 도제 오늘 면접 고등학교 입학 면접할 때만큼 떨리는 마음으로 막 심장을 부여잡고 애쓴 모든 사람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결과에 관계없이 오늘 여러분의 좋은 그 하루에 힘든 하루였지만 여러분에게 좋은 경험이 될 거고 여러분 삶의 큰 자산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수고했습니다. 화이팅!